한일 경제전쟁, 그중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를 골라서 팩트체크 해봅니다. 팩트체크 한일경제전쟁, 네, 진행을 맡은 김현진입니다. 네, 우리 대법원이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배상을 해야 된다라는 판결을 확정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정말 기나긴 법정 투쟁 끝에 얻어낸 값진 승리이긴 합니다만 아직까지 마침표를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오늘도 두 분의 전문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계속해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 분이시죠. 일본 전문가 호사카 유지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죠. 민변 강제동원 대리인단 최용근 변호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팩트체크 한일경제전쟁, 지금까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팩트체크 시작합니다.
지난해 우리 대법원은 일제강제동원 배상 판결에 최종 선고를 내렸다.
일본 기업의 반인도적인 불법행위를 전제로 하는 위자료 청구권, 이른바 강제동원 위자료 청구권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모두 판결 이행을 거부하고 있다.
오늘 나 혼자 나와서 이렇게 내가 마음이 슬프고 눈물이 많이 나오고 멍생이고 울고 싶고 마음이 아프고 서운하다고.
현재까지 일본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모든 배상 문제가 끝났다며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고 있는 상황.
자유진영의 일원으로서 극동의 안전과 세계 평화를 위해 크게 공헌하게.
国交正常化の基盤となった国際条約を破っています。我が国の一貫した立場を主張し、えー、韓国側に適切な対応を強く求めて。
내년 상반기 우리 대법원 판결에 따라 전범 기업들의 한국 내 압류자산 현금화가 이루어질 전망이다. 이에 일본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고 있다.
現金化されることはあってはならないと考えております。そして、そのようなことが起こった場合は、日韓関係はさらに深刻な状態になる。
일본 전범기업의 한국 내 자산이 현금화될 경우 한일 관계는 더욱 악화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과연 피해자들은 일본의 진심 어린 사과와 배상을 받을 수 있을까?
네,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판결이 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만 사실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시간은 그대로 멈춰버린 것 같습니다. 지금 일본은 이 판결에 불복해서 경제보복 조치를 취했고 이와 관련해서 거의 뭐 일 년에 아주 긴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 일 년의 과정을 한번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 일본은 계속해서 어, 육십오 년 그 한일 청구권 협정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 이, 이 주장을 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되풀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외교 문제로 해결을 해야 되는 이러한 문제를 어, 경제 보복이라는 그러한 수단으로 한국의 수출 규제를 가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한국 쪽에서도 불매운동 그리고 어, 또 지소미아 종료까지 예, 그러한 강력한 카드를 내세우면서 현재까지 왔는데요. 아직 이렇다 할 확실한 실마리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네, 그 일련의 과정 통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 어떻다 할 그런 성과는 지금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일본 제철의 경우에는 승소까지 무려 이십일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피해자 네 명 중에서 지금 한 명만 생존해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하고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피해자분들, 유족분들의 마음에 정말 깊은 한이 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가장 가까이에서 대변을 하시기 때문에 잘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용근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민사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공정함 그리고 신속함, 그 두 가지가 함께 이루어져야 되는 것인데요. 과연 이 강제동원과 관련된 지금까지의 민사소송 절차가 이러한 가치를 충분히 담보할 수 있도록 신속하게 이루어졌는지의 측면에서는 대단히 좀 의문이 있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아니라 일본에서 먼저 소송이 시작되었는데요. 이 일본제철 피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에 소송을 시작하셨지만 그 일본제철 이외에 후지코시 그리고 미쓰비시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분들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일본에 소송을 시작을 하셨었어요. 일본에서는 이천삼 년 그 최고재판소에서 패소 판결이 확정이 됐고, 이제 그 전후로 해서 한국으로 다시 이제 그 소송의 중심이 바뀌었는데, 이천 년에 일, 한국에 다시 이제 부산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하신 분들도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 판결이 작년에서야 끝이 난 것이거든요.
네, 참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본 정부 같은 경우는 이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행을 하기는커녕 계속해서 방해를 하고 있잖아요.
좀 답답한 부분인데요.
예.
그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송이 끝나고 나면 이제 집행 절차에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 작년에 대법원에서 확정된 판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일본 기업에 대해서 집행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일본의 자산을 매각하기 위해서 매각 신청을 이제 우리나라 그 원고분들께서 하셨고, 그에 따른 절차가 지금 이행이 되고 있죠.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압류 명령이 이제 일본 기업 측에 이제 송달이 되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은 외국에 있는 채무자에게 그러한 이 결정문 같은 것을 송달하는 것이 사실상 쉽지 않기 때문에 각국에서는 우리나라도 일본도 마찬가지로 그 헤이그 송달 협약이라고 하는 협약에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협약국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그 소송과 관련된 서류를 받게 되면 자국에 있는 소송 당사자에게 이 송달을 시켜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강제동원과 관련해서 한국에서 꽤 오랫동안 소송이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 사이에서는 전혀 뭐 송달을 정상적으로 잘 이루, 이렇게 잘 진행을 해주다가 최종적으로 대법원 판결이 난 이후에는 이 매각 결정, 매각 명령과 관련된 압류 결정문을 그 회사 측에 전달해 주질 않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 이것은 헤이그 협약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다. 오히려 일본이 지금 이 헤이그 협약이라고 하는 국제법 질서를 좀 위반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이제 헤이그 송달 협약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방해 때문에 계속해서 배상을 못 받는 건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막 그렇지는 않고요.
네.
뭐 일본 측에서 그 송달을 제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공시송달이라고 하는 제도, 그 제도가 있기 때문에 공시송달을 통해서는 이 한국 법원에서 정상적으로 매각 그 매각이 이루어져서 그것을 환가, 즉 돈으로 바꾸어 가지고 원고분들에게 이제 그, 그 피해 회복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절차는 남아 있습니다.
네, 공시송달 이렇게 법적으로 판결을 이행하는 방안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아베 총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끝이 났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계속해서 민감하고 또 해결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어, 일본은 이것을 그 여론전에 나서고 있다, 어, 이런 부분인데요. 어, 특히 극우파 아베 정권은 일제강점기가 어, 불법이었다, 어, 이런 것을 그 인정하게 되는 이 판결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자신들의 이념이라든가 어, 극우파 정권으로서의 정체성, 어, 그러니까 어, 일제강점기는 합법이었다. 이 부분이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에 에, 안간 힘을 써서 어, 한국의 판결을 무력화시키려고 여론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 십일월 구일에 에, 일본의 대단히 유명한 그 월간지 문예춘추라는 곳이 있는데요. 어, 거기에는 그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의 인터뷰 기사가 실렸습니다. 네, 거기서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한국 쪽에서는 청구권 협정을 지키겠다고 이야기했다. 예, 근거 없는 이야기를 또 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네.
그 한국 쪽에서는 이번 판결 결과를 배상으로 어, 들어가지 않을 것이고 현금화도 하지 않을 것이다. 아, 이러한 약간 그 근거 없는 이야기를 계속 인터뷰에서 내놨습니다. 그거는 혹시 그렇게 될 경우 오히려 일본 정권이 입는 어, 상처도 깊다라는 것을 어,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다. 그렇게 할 수가 있죠.
네. 그렇다면 타협점을 찾을 방안도 없겠죠. 어렵다고 보십니까?
음, 그렇지는 않고요. 아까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국제법을 한국이 그 어겼다 계속 주장하잖아요.
네.
그런데 국제법을 어기고 있는 게 오히려 아베 정권이다라는 것들이 대단히 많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사실이요. 그것을 한국 정에서 어, 소리 높이 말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국제인권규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제정되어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발효되었습니다마는 이 내용은 국가 대 국가가 조약을 맺는다 하더라도 개인청구권은 소멸되지 않는다라는 국제법입니다.
네. 아무래도 국제법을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실 식민 지배를 겪었기 때문에 화해가 아니라 배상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자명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없다는 점이 굉장히 안타깝게 하고 있는데요. 다음 달 부산에서는요, 강제동원 희생자들을 위한 추념시설이 세워진다고 합니다. 이 내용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십일월 팔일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재단이 주최한 학술대회가 진행됐다. 강제동원 희생자 추념시설 조성에 관한 내용이 오늘의 주제. 과거 강제동원이라는 뼈아픈 역사를 지닌 국가의 연구진들이 참석했다. 각국의 희생자들을 추모하며 피해 사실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인 것이다. 특히 강제동원으로 희생된 자들의 많은 유해가 아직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한 점에 주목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가 제일 초점이 되면서 일본 정부가 그 외에 나머지 모든 과거사 문제, 예를 들면 유골 이런 문제들은 일체 중단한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이 노무자분들 유골에 대한 조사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봉환할 거냐 말 거냐 이런 협의가 지금 현재 올스톱 상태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시작된 희생자 유해 발굴과 봉환 작업에 앞서 설치될 추념시설은 올해 십이월 부산의 국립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 세워질 예정이다. 이로 인해 일제강제동원으로 사망한 희생자 이만여 명에 대한 위패를 안치하게 됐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제강제동원 희생자들을 끝까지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해방 때까지 우리나라 국민 한 칠백팔십만 명이 이렇게 강제, 강제 동원이 되었고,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이거는 별도로 이제 이거 위로, 보상이라는 게 이제 필요하다고 보고 이분들을 위로하는 게 지금 시급합니다.
네, 일본 강제동원 희생자분들의 존재, 우리가 잊을 수도 없고 잊어서도 안 되겠죠. 자, 지금까지 일본이 배상 문제에 대해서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만 이제부터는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에 이 문제를 제기했다고 하거든요. 김기남 변호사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이 의미는 어, 이 사례에 대해서 유엔이 어, 개입하는 그런 계기가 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이걸 일단 제출하게 되면 특별보고관이 일본 정부에 어, 커뮤니케이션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제출한 진정서 내용 등등을 파악해서 일본의 진위를 파악하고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을 어, 요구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특히 국제사회에서는 피해자 원칙, 피해자 중심주의 원칙이 확고하게 뿌리 내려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의 입장을 어, 특히 피해자들의 권리구제를 위해서 어, 특별히 그런 관심을 가지고 활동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배상 가능성까지도 어, 높일 것인가의 것, 것인가의 문제는 저희가 아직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의 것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가 입장 변화를 보여야 되는 것이고, 다만 저희가 이 진정을 통해서 어, 얻을 수 있는 것은 유엔이 개입해서 일본 정부를 압박한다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김기남 변호사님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요, 최용근 변호사님, 앞으로 이제 유엔이 이 강제동원 피해자 문제에 직접 개입을 하게 되는 건가요?
그 유엔 인권이사회가 있지요. 그 유엔 인권이사회에서는 그 세계 각국의 인권 상황을 검토하고 또 필요할 경우엔 특별보고관 등의 조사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결의안이나 의견 등을 낼 수도 있고 그 해당국에 권고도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그 자체로 그것들이 엄밀한 의미에서의 법적 구속력이 있느냐, 그렇게는 좀 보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지금 어쨌든 일본에서는 한국이 국제법을 위반하고 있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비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국제인권규약이라든가 국제인권이사회에서의 결정이라든가 이와 같은 국제적인 규범력을 갖춘 그러한 권고나 이행 촉구에 대해서 마냥 뭐 모르쇠 할 수는 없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국제 공조를 지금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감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복잡한 사안인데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 방안이 대안으로 제시가 되고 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예, 무희상 국회의장이 그 일본에 가서도 제안을 했습니다. 이거는 일 플러스 일라는 것은 일본 기업하고 한국 기업을 말하고요. 플러스 알파라는 것은 거기에 자유로운 양국 국민들 혹은 송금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그 송금으로 플러스 알파로 해서 기금을 마련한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네.
그런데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 속에 배상이라는 부분이 정확하게 들어가고 일본 기업이 그것을 인정하느냐라는 문제인데, 현재 일본 기업 측의 반응은 배상이라는 내용이 빠진다면 돈을 내도 괜찮다라는 반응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거는 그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고노 담화가 나와서 어, 위안부 문제에 관한 음, 일본의 에, 그, 어, 강제 연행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근데 그 후속 조치로 어, 아시아 여성기금이라는 것을 일본에서 만들었습니다.
네.
그것도 배상이라는 내용이 빠져 있어가지고 어, 특히 일본 국민들의 성금을 중심으로 위안부 피해자분들에게 위로금을 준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러나 거기에 배상이라는 내용이라든가 진심 어린 사과가 없었기 때문에 한국 쪽에서는 그것을 거부를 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시 되풀이할 우려가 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배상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 배상이란 단어도 빠져 있고 어떻게 보면 진정한 사과 없이는 그게 큰 의미가 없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최용근 변호사님은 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 강제동원 문제에 책임이 있는 일본 정부 그리고 일본 기업이 진지한 의미에서의 사과 그리고 배상 이런 것들이 전제된 것이 이제 피해자들의 사실 지금 원하는 기본적인 입장인데요. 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파를 포함해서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지점이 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 강제동원 문제와 관련해서 소송을 제기하지 못한 수많은 피해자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각종 안들은 사실은 소송을 제기하고 더 나아가서 그것에 대한 확정 판결을 받은 분들에 대해서 그것을 어떻게 배상할 것이냐, 그리고 그, 배, 그 돈을 배상하는 관점에 있어서도 단순히 돈을 어떻게 모을 것이냐 라는 측면에 집중된 논의여서 사실 그런 부분들이 전부는 아닙니다.
네.
특히나 소송을 제기하지 못한 부분들의, 분들에 대한 포괄적 어떤 배, 배상이라든가 그런 문제들을 한꺼번에 논의할 수 있는 좀 그러한 해결책이 좀 필요하지 않은가, 좀 그런 생각이 있고요. 사실 일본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일본 내부적으로 그 발간을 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 일본 대장성이 발간한 해설서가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좀 많이 널리 알려지지 않은 이 강제동원과 관련된 여러 문제들을 사실 민변 입장에서는 법률적으로 좀 잘 풀어가지고 좀 우리 시민들하고 같이 좀 나누어 보고 싶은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국제법적으로 계속해서 풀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 청구권이 소멸되지 않았다는 것을 이미 인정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알리는 노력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고요. 더 많은 분들이 이제 포괄적인 배상 그리고 사죄를 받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호사카 유지 교수님 이와 관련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음, 한국의 법원에서 어, 나온 내용은 개인 대 개인의 문제입니다. 기업도 개인이니까요.
네.
그 거기에 왜 일본 정부가 개입하느냐, 이 문제야말로 어, 상당히 위법적인 내용이다라는 국가의 에, 그, 어, 외교 보호권이 사라져 있는 상황을 위반하고 있는 게 일본입니다. 이러다 원칙을 지키고 진행시키고 일본이 더 여러 가지 보복을 해온다면 그때는 오히려 우리가 국제사법재판소에 이 문제를 정식으로 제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올해가 광복 칠십사 주년이죠. 아베 총리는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지난 모든 것이 끝이 났다라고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죄 없이는 아무것도 끝이 나지 않을 겁니다. 네, 팩트체크 한일경제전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